이 탄핵 심판이 준비기일부터 결심까지 진행 과정 자체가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고 불공정하게 진행이 됐는데 결과까지도 전혀 법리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전, 완전히 정치적인 결정으로밖에 볼 수 없어서 너무 안타깝고, 어, 이것이, 어, 이십일 세기 법치주의 대한민국에서, 어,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참담한 심정입니다. 예. 여러, 어, 재판 과정에서, 어, 판결 이후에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서, 어, 대통령으로서 어쩔 수 없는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, 어, 설시를 하면서도 그것을 정치적인 이유로, 어, 배제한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이런 부분이 과연, 어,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 참으로 참담하고 걱정스럽습니다.